네, 여러분, 어, 물 세팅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하느냐? 환수를 할 겁니다. 몇 퍼센트요? 지금, 어, 구피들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환수는 못하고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거의 대부분의 물을 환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환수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? 이 소일이 영양계 소일이에요. 그래서 어떤 영양분들이 막 나오나 봐요. 저는 뭐 자세한 건 모르지만 아무튼 초반에, 예? 그 쌀을, 밥을 할 때 쌀을 씻지 않습니까? 첫 번째 씻은 물로 밥을 안 하잖아요. 두 번째 씻고, 세 번째 씻고, 네 번째 씻고, 그 좀 한 세네 번째 물로 밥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. 어, 나는 한 번 씻은 물로 그냥 밥 해 먹어. 그렇다 하더라도 어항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. 만약에 소일을 쓰신다면요. 이걸 그냥 고수분들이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환수 시작! 네, 환수를 하기 위해서 이제 통과 이제 사이펀을 준비했는데, 여러분들 혹 사이펀을 구매하실 때 이런 그냥 일반 사이펀 싼 거 사지 마시고요. 물론 지금 시국이 시국이고 일본 불매운동도 있지만 수이 엉 무엇인기 쿠 사이펀이라고 있어요. 수이쿠 사이, 사이펀이라고 있는데, 와, 그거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한 번에 그냥 그거 사세요. 아시겠죠? 이런 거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. 네. 자, 그럼 환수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환수할 때 음, 물고기들 안 다치게 하고 그냥 여기서 꾹, 꾹 하면 환수가 시작됩니다. 네. 뭐 나빴던 것들, 네. 바닥에 있는 찌꺼기들. 음, 예, 전화가 왔어요. 끊어졌어요. 계속 한번 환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봤죠? 방금 한번 펌프질 잘못해서 똥 날리는 거 봤죠? 이런 것들이 깔려 있는 거예요. 똥들도 잘 이쁘게. 물론 저 모터 달린 펌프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물을 빼줄 겁니다. 애들 놀랄 수도 있어요. 해줍니다. 팔십 퍼센트. 아이고 허리야. 이 부상수초가 이렇게 막을 때도 있어요. 하지만 막는다고 나와. 그렇죠.
막는다고 막힐. 오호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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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 참. 또 이래서 안 돼. 아, 네. 때는 물고기도 안 빨려나가게 조심하시면서 천천히, 천천히. 네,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 네. 자, 물이 많이 줄었죠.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내려가고 있어요. 어이구, 저기 뜯겨져 나갔네. 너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음. 왜냐? 물, 물이 가득 찼어요. 쏟을 것 같아. 그리고 환수를 하기 전 뭘 하냐, pH 테스트를 한번 해봅니다. 저번에 pH에 대한 비극을 겪어봤기 때문에요. 네, 항상 pH 테스트는 자주자주 한번 해보면 재밌습니다. 알겠죠? 자, 계량컵 용액, 그 다음에 있습니다. 해볼게요. pH 테스트는 밀리그램에 세 방울입니다. 오십 밀리그램에 세 방울. 환수할 거니까 물 팍팍 씁시다. 밀리그램에 세 방울이에요. 자, 하나, 둘, 셋. 셋인데, 오호, 지금, 지금도 느, 나쁘지 않아요. 색깔이 약간 노르스름하게 내려오죠. 약 육 대 정도로 비춰지고 있어요. 예? 육 점대 정도로 비춰지고 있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지금 물이 pH가 아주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녹색이 나타나기는 하는데, 제가 예전에 그 뭐냐 씨알에스 친구들 다 용궁 갔던 그 물보다는 훨씬 더 잘 잡히고 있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살짝, 예, 약간 노란색에서 어떻습니까? 노란색에서 초록색 육에서 육 점 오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죠? 예, 육에서 육 점 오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물을 다시 넣어줍니다. 네, 여러분들 이제 연결을 했고요. 예, 정수 라인과 연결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볼탑, 그 다음에 정수 필터 설치 하면, 어, 생활하는데 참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러니까요, 여러분들 꼭 설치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거기에 대한 영상도 올릴게요. 영상 그 정수 필터에 관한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. 저도 한번 해보니까 와, 정말 쉬워요. 너무 쉬운 건 아니고 한 난이도 한 별 셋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물을 받아줍니다. 물살이 너무 세면 이 소일이 망가지기 때문에 어떤 방법도 있느냐, 어, 여기 다 이렇게, 예? 해서 스펀지 위로, 이제 물이 스폰지 위로 떨어지게 하면, 스폰지 여과기 위로 떨어지게 하면 더 빨리, 더 빨리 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보이시죠? 스펀지 위로 떨어지게 하는 거. 지금 뿌옇지만, 네, 지금 저기 스펀지 위로 물이 떨어지게 하는 겁니다. 그러면 물을 좀 더 빨리. 네, 드디어 여기 보면 풀 라인까지 물이 가득 찼습니다. 네, 물을 넣었고요. 아까 그 pH 테스트 한 걸 보면 색깔이 아주 이쁜 노란색이 나왔습니다. pH 육 정도가 되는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, 음, 일 주차에 바로 어떤 생물을 투입하면 큰일 납니다. 새우를 투입하게 되면 큰일이 나요. 왜냐? 어, 질산염, 아질산염 얘네들이 무서운 애들이거든요. 한 사 주차 정도의 피크를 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약간 뭐랄까 슬러지나, 예, 이끼가 싹 껴야, 아, 이제 물이 익었구나 생각하면서 새우를 투입해야지, 그 전에 넣으면 아마 다 죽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한 사 주 정도는 요렇게 구피들을 넣어서, 예, 사이클을 돌려봅니다. 자, 그리고 또 뭘 넣어보느냐, 지금 저는 한번 유목을 넣어볼까 합니다. 유목. 네, 이제 유목을 넣어줄 건데 유목이 좀 많습니다. 한 네 개 정도 돼요. 어디서 이렇게 났느냐? 샀죠 뭐. 네? 샀습니다. 자, 첫 번째 유목. 네, 멋지지 않습니까? 유목을 넣어주는 이유는 pH 하강과 물 안정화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. 넣어주면 좋아요. 이것도, 어, 소금물에 삶은 지 약, 뭐랄까, 소금물에 삶은 지 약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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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야 됩니다. 소금물에 삶은 지 이것도 약 한 사 개월, 아, 사 개월이 난다. 사 일 정도 되는 유목입니다. 멋지죠? 이게 네 개에 만 원에 사왔어요. 그래서 우선 다 넣어보는 겁니다. 이렇게 유목이 이렇게 탁 잘 서주면 참 기분이 좋아요. 에? 그쵸? 애들 놀으라고 놀이터 만들어 주는 겁니다. 이게 수초항이 될지 아니면 <laughs> 예? 유목항이 될지는 잘 지켜보도록 하죠. 아, 근데 멋있, 멋있지 않습니까? 아, 굉장히 멋있습니다. 저는 마음에 드네요. 네. 네, 여러분들 굉장히 멋지죠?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유목도 넣어줬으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, 여러분? 바로 네, 네오 A 박테리아제입니다. 박테리아제를 한 꼬뿌, 두 꼬뿌 정도.
두 펌프 정도 넣어주면서, 네. 이렇게 하면 일 차 환수를 마치게 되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일 차 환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